이제부터 뭘 먹든 이쁜 거 먹어.
왜? 아, 아기?
식 올리자, 배 부르기 전에.
엄마 지금 뭐라 그랬어?
배가 남산만 해서 식 올리는 꼴도 보기 싫고 애 낳고 기르다가 때 놓쳐서 식도 못 올리고 사는 꼴은 더 보기 싫어. 이쁠 때 해.
엄마!
그 집엔 엄마가 말해놓을 테니까 너도 그 친구한테 일러놔.
그 친구가 뭐야? 우리 오빠 이름 알아? 송석현이야, 송석현.
그래. 석현이한테도 말해둬.
알았어, 엄마. 고마워. 나 가졌을 때 엄마는 어땠어?
어떻게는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았지.
언니 가졌을 때? 아, 참. 언니는 엄마가 난 거 아니지.